할 일을 미루면 결국 후회만 남게 된답니다. 힘들어도 오늘 마무리 지어보세요. 의견 차이가 있다면 협의를 보면 되죠. 작은 일로 얼굴 붉히는 일은 없어야 해요. 속상한 마음이 있다면 대화로 털어버리세요. 그래야 내 맘도 편해질 거랍니다. 세게 밀고 나가면 오히려 역효과가 일어날 수 있으니 살살 달래는 것이 좋아요. 확실하지 않은 소문이라면 말을 옮기지 않도록 나부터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후회가 길어지면 뒤처지게 된답니다. 후회는 짧게 앞으로 목표에 정진하세요. 존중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존중해주면 된답니다. 아랫사람부터 존중해주세요. 지금까지 고생한 자신에게 보답을 해주세요. 그래야 동기부여도 확실히 돼요. 뭐든지 계획한 대로 안 흘러갈 수도 있죠. 때에 맞춰 새롭게 계획을 세워보세요. 결국 목표를 이뤄낼 수 있을 테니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조금 기다려보세요. 글로 배운 지식은 지식일 뿐이랍니다. 직접 몸으로 부딪힌 지혜가 더 필요해요. 없는 시간을 쪼개서라도 주변 사람들을 챙겨주세요. 함께 식사를 해도 좋아요. 틀에 박힌 사고방식은 자칫 꼰대가 될 수 있어요. 신시대를 따라보길 바래요. 귀찮은 일이 내게 너무 올 수 있으니 다른 사람 일은 모른 척 지나가는 게 나아요. 나에 대해 너무 소홀하진 않았나요? 오늘은 나를 위한 날로 보내봐도 좋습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는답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죽기 살기로 매달려 보세요. 주변 사람들 때문에 피곤해질 수 있지만 도움 요청이 있다면 들어주는 게 좋아요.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다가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 지금에 만족해보세요. 내일은 또 내일의 일이 있을 거랍니다. 오늘의 일은 오늘 마무리하는 게 좋아요. 기분이 자꾸 다운된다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로지 나만을 위한 휴식을 하세요. 박쥐 같은 모습은 신뢰가 무너지기 쉽답니다. 한 곳에 정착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처음 만난 사람이라면 살짝 경계하는 게 좋습니다. 아직 속내를 다 알 수 없어요. 마음적으로 여유를 가지면 시간도 여유로워질 거예요. 침착한 마음이 중요해요. 다른 사람에게 결정을 미루지 말고 스스로 생각해서 결정 내려야 후회가 없어요. 외출하여 동료들을 만난다면 즐거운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집에만 있지 말아요. 궁금한 건 물어보면 된답니다. 아랫사람이라도 두려워 말고 질문을 던져보세요. 인간의 욕심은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이 욕심을 자제해야 후회도 없을 거랍니다. 어색했던 사이가 있었다면 내가 먼저 다가가 보세요. 대인운이 좋은 하루랍니다. 조금은 냉정해 보이더라도 아닌 것에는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옳은 정답이에요. 나의 한계를 모르고 무턱대고 덤비는 건 아닌지 사전 점검을 필수적으로 하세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답니다. 부족한 점이 있다면 솔직하게 드러내도 좋아요. 무모한 도전은 자존감만 떨어질 수 있답니다. 해낼 수 있는 일인지 살펴보세요. 이미 내 손을 떠난 일이라면 가지고 있어봤자 결과가 미흡하니 보내는 게 나아요. 자신감이 필요해요. 다른 사람에게 물어서라도 나만의 장점을 더 찾아보세요. 오히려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니 모른 척하는 것이 훨씬 유리할 수 있어요. 아무리 애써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시간에 맡기고 손 놓고 지켜봐도 괜찮습니다. 공짜를 너무 좋아하지 말아요. 공짜에도 나의 대가는 어느 정도 치러졌을 거예요. 내가 중심을 잡아줘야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으니 내 마음부터 딱 정해야 합니다. 놓치기 아쉽다면 조금 더 매달려 보세요. 후회 없이 매달려야 미련도 없을 거예요. 내 의견이 맞다고 생각된다면 밀어붙여보세요. 오늘은 목소리 큰 사람이 승자.
다른 사람의 강점에 질투만 하지 말아요. 친해지면 나도 배울 것이 많겠습니다. 나의 부족함은 인정해야 돼요. 인정하는 순간 더 발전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내일도 볼 사이면 대화를 시도하세요. 상대방도 서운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여기저기 새어나가는 돈이 많으니 수시로 잔고를 확인한다면 막을 수 있어요. 주변 환경에 너무 연연해하지 말아요. 내 마음이 편안하면 그것이 행복이에요. 오목조목 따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오늘은 말수를 줄이는 게 승률이 올라가요. 매너를 조금 더 가져보세요. 다른 사람에게 센스 있는 사람으로 찍힐 수 있어요. 오늘은 너무 원리 원칙만 따지지 않길 바랍니다. 어느 정도 융통성이 필요합니다. 상대방도 고의는 아니었을 테니 진심으로 용서를 구한다면 한 번쯤 봐주세요. 서운함이 있다면 지금 풀도록 하세요. 지금 이야기 안 하면 후회할 수 있어요. 넘치는 것도 좋은 것만은 아니랍니다. 적당한 선을 지켜주는 게 더 유리합니다. 한번 결정했다면 주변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아요. 그것이 정답이 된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답니다. 당장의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더 멀리 바라보세요. 알고 있던 사람에게 배신당할 수 있으니 오늘은 나 외엔 쉽게 믿지 않길 바래요. 휴식을 취하는 것도 일의 일부분이랍니다. 일 잘하는 사람이 되어보길 바랍니다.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을 줄여보세요. 외로울수록 누군가와 부대껴야 좋습니다. 이득이 적다고 실망하지 말아요. 안 움직이는 것보다 뭐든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때론 상대방 진심을 알고도 모른 척 할 때가 필요하죠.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충고가 안 먹힐 수도 있을 테니 그럴 땐 그냥 손 놓고 지켜보는 것도 방법이랍니다. 상대방이 내 사람이 아닐 수 있으니 확신이 들기 전까지 나를 보여주지 말아요. 부정적인 기운이 더 많은 사람이라면 멀리하는 것이 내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늘은 내 결정이 잘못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의 조언도 귀를 기울여 들어보세요. 방향이 뒤틀린 데에도 다 이유가 있을 거랍니다. 뒤틀린 방향으로 움직여보세요. 스스로의 시간을 좀 더 가져보세요. 마음이 침착해져야 이성적인 판단이 가능해요. 직접적으로 조언을 하기보다는 공감하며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혼자서 튀는 것이 좋지만은 않아요. 오늘은 모두 함께 어울리는 것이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내 일을 떠넘기지 말고 내 손으로 마무리를 해야 결과도 좋을 거랍니다. 생각지도 못한 다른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오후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도록 해요. 마음을 조금 강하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모든 일에 침착하게 대응하세요.